전쟁 위협이 일상인 나라에서 사람들이 왜 웃고 있을까요? 미사일을 쐈는데도 카페는 만석이고 지하철은 평소처럼 달리는 나라. 그런 나라가 정말 존재할 수 있을까요? 지금 실시간 감동에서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니엘 코엔입니다. 이스라엘 출신이며 정보 분석과 전쟁 후 분쟁 지역의 안보 평가를 주로 담당해왔던 전직 정보기관 요원입니다. 제 인생 대부분을 중동과 유럽의 충돌지대에서 보냈고 저는 그곳에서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 총성 속에서 울부짖는 아이들, 그리고 국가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현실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제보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전혀 다른 성격의 전장에 관한 것입니다. 무너지는 대신 견뎌낸 나라, 도와달라고 말하지 않았던 나라, 그래서 더 강해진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나라의 이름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저는 2010 유럽 안보 포럼의 의뢰를 받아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북한의 6차 핵실험 이후 한국 시민들의 위기 반응도를 분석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냐는 질문에 당시 저희 팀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니엘, 한국은 전쟁 위협이 일상인 나라야. 그런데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아. 이유를 찾아와 줘. 그 말만 들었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도 매일같이 로켓과 테러 위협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한국이 특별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정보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한국은 미국의 핵우산에 기대 살아가는 동맹국 정도로만 분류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스스로 강한 나라라기보다는 국제 안보 구조 속에서 운 좋게 살아남은 나라라는 정도의 인식이었죠. 그런데 그 첫인상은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입국 직후 공항 방송을 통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즉시 주변을 살폈습니다. 공항의 반응은 너무도 평온했습니다. 입국 심사는 원활히 진행되고 있었고 커피숍에는 외국인과 내국인 할 것 없이 편안한 표정으로 음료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경고음 하나 없었고 직원들 역시 놀라는 기색조차 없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곧바로 서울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뉴스를 검색했지만 놀랍게도 대부분의 언론은 그 소식을 자막으로만 간단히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북한 단거리 탄도미사일 2발 발사동해 낙하 예상. 그게 전부였습니다. 헤드라인도 아니었고 대서특필도 아니었습니다. 서울 도심에 도착한 후 저는 명동을 걸었습니다. 한창 관광객들이 붐비는 저녁 시간대였고 사람들은 야외에서 길거리 음식을 즐기며 셀카를 찍고 있었습니다. 옆 건물 카페에서는 K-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젊은 커플들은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이 지금 전시 국가의 시민들 맞는 걸까?
제 머릿속에서는 알람이 울리고 있었지만 현실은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저는 한국의 뉴스 방송을 주의 깊게 시청했습니다. 안보 전문가의 짧은 코멘트 외에는 그 흔한 위기 보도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다 자정 무렵 뉴스 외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한 논평가가 말하더군요. 북한의 이번 도발은 이미 예상된 시나리오 중 하나입니다. 국내 시스템은 정상 가동 중이며 국민들은 동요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단지 평온한 시민 반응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는 위기조차도 예상된 시나리오로 다루고 있다는 사실에 전율이 일었습니다. 저희가 중동에서 늘 외쳤던 사전 대응이 이곳에서는 이미 생활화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 지하철을 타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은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고 내부는 청결하고 질서 정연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지하철 내부의 분위기였습니다. 아침 8시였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이 이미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체크하거나 문서를 작성하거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마치 어느 정도 위기에도 일상은 흐트러지지 않아야 한다는 무언의 합의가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강남의 한 컨설팅 사무소에서 일하는 한국인 친구를 만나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늘 위험 속에서 살았어요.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는 건 우리한테는 뉴스거리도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놀라는 날이 진짜 위험한 날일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무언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담대하거나 무감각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는 이미 공포에 대한 대응 전략을 국민의 일상 깊숙이 내재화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시민 반응을 관찰하는 조사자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국가 시스템 그 자체를 분석하는 전략가의 눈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왜 이 나라는 도움을 청하지 않고 늘 스스로 움직이려 하는가? 왜 이 나라는 위기 앞에서도 조용한가? 그리고 저는 차츰차츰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태도는 문화가 아니라 70년간 이어진 생존의 훈련이 만들어낸 체화된 전략이라는 것을요. 다음 장에서는 그 실체를 본격적으로 파헤친 한국의 전략적 자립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인상이 강렬했다면 그 후 며칠간의 탐방은 거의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시민들의 반응을 넘어서 이 나라가 왜 흔들리지 않는가를 구조적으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교적 의존도, 정보 체계, 위기 대응 매뉴얼, 민관 협력 구조 등 저희가 국제 안보 평가 때 체크하는 지표들을 하나하나 대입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이 결코 우연히 버텨낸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도움을 거절당한 경험을 자산으로 바꾸며 성장해온 전략국가였습니다. 가장 먼저 들여다본 것은 외교적 배신과 고립의 역사였습니다. 광주 5.18 아웅산 테러, 그리고 1997년 외환위기. 이 세 사건은 저에게 한국이 어떤 방식으로 변화했는지를 설명해주는 결정적 키워드였습니다. 특히 광주 민주화운동은 개인적으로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한국 현대사에 관한 보고서를 읽던 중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한미군은 계엄군의 이동을 사전에 공유받고도 아무런 개입을 하지 않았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과의 군사동맹이 실제 위기의 순간 시민 보호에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죠. 그 이후로 한국은 외교 전략의 방향을 전환하기 시작합니다. 믿지 않는 것을 전제로 한 자립 시스템이 이때부터 설계되기 시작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플리즈 한 번 이후 한국은 외교적으로 결코 간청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보 자립, 군사력 강화, 위기 매뉴얼 개발 등 모든 구조를 외부 지원이 끊겼을 때 작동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즉, 기대하지 않는 신뢰를 전제로 한 체계적 대응 시스템을 만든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외환위기였습니다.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 당시 한국은 IMF의 지원을 받기 위해 굴욕적인 조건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기업 총수들이 자발적으로 자산을 담보로 내놓고 임금 반납과 구조 개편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는 국가가 요구한 것이 아니라 기업들이 먼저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깊이 분석하면서 이 나라가 자본주의 국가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위기를 정부의 몫으로만 넘기지 않고 기업과 국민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는 집단 생존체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모아 외환을 확보하려는 운동에 나섰다는 기록은 유럽 안보 분석자들에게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민간의 움직임이 국가의 위기를 구했다는 이 사례는 지금까지 제가 본 어떤 나라에서도 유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립정신은 단지 경제나 외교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행정 시스템, 재난 대응, 정보 네트워크, 심지어 사이버 보안까지 한국은 모든 구조를 외부가 무너졌을 때 내부가 작동하는 방식으로 설계해 두고 있었습니다. 서울시청에서 만나본 한 공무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시나리오별로 움직입니다. 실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수십 번 가상 훈련을 합니다. 그 시뮬레이션이 우리를 지탱합니다. 저는 직접 한국의 재난훈련 시스템을 참관하게 되었고, 거기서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각 시도마다 별도 위기 대응 매뉴얼이 있으며 그 매뉴얼은 3,000페이지에 이르는 문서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매뉴얼은 실제로 정기적으로 훈련되고 있었습니다. 통신 두절, 전력 차단, 사이버 마비 상황까지 포함한 총체적 국가 마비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테러 대응 훈련은 자주 진행되지만 이런 정교한 문서화와 일상 속 훈련은 처음 보는 수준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한국은 이렇게까지 철저한 준비를 해왔는가? 그 답을 얻기 위해 저는 한 퇴직한 장성 출신의 안보자문관을 만났습니다. 그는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절대 다시는 당하지 않겠다는 나라입니다. 전쟁이 터지기 전에 이미 수십 번 끝내는 준비를 해온 나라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메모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나라는 살아남기 위해 전략이 아닌 본능까지 체계화한 나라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 나라가 도움을 요청하지 않게 되었는지, 왜 이 나라가 조용하지만 무서운 나라가 되었는지를요. 한국에서의 조사가 어느덧 한 달을 넘어가던 시점, 저는 국방부 산하 안보 정책 자문 프로그램의 초청을 받아 비공식적으로 한국군의 일부 훈련을 참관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정보부 시절부터 전 세계 수많은 군사 훈련을 지켜보았고 실전 경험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한국군이 아무리 잘 갖춰져 있다고 해도 미군이나 이스라엘군의 수준에 비할 수 있을까 하는 일종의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훈련장에 도착한 첫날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충남의 한 포병 훈련장에서 저는 한국군의 K9 자주포 부대 훈련을 참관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단호하게 떨어졌습니다. 20문 동시 사격 준비. 20문. 사격 훈련이 아니라 거의 실전 시뮬레이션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전에 곧바로 이어지는 명령. 발사 개시. 그 순간 지면이 울렸습니다. 하늘이 떨렸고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공기가 진동하고 먼지가 바람처럼 밀려와 제 얼굴을 때렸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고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추가 30문 준비, 30문 추가. 분명 훈련이 아닌 전쟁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실사격은 전시에나 겨우 있을까 말까 한 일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훈련장에서 그것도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 일상적인 행위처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사격이 끝난 후 저는 한 한국군 장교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평범한 훈련인가요? 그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정기 훈련입니다. 실전 대응을 가정한 예열 수준이죠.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런 훈련을 매주 반복한다면 준비된 전쟁 억제 체계 그 자체였습니다. 그 장교는 식사 자리에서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우린 전투가 아니라 억제를 목표로 합니다. 한 발의 포탄이 전쟁을 막을 수 있다면 우리는 1000발을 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죠. 이 말이 그날 밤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군이 강한 이유는 화력이 아니라 그 화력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철학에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공군의 긴급 출동 훈련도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전투기가 경고음과 동시에 이륙 준비를 하고 조종사들이 5분 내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속도. 그렇습니다. 화력보다 더 두려운 것은 한국군의 반응 속도였습니다. 전투 명령이 떨어지자 각 부대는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였습니다. 포병, 기갑, 보병, 통신, 정보부대까지 몇 분 만에 전체 시스템이 작동했습니다. 훈련을 마친 후 저는 한 장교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한국군의 전력은 세계 최상위권 아닙니까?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들에겐 절대 충분하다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한번 당해봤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한국군은 탱크 한 대 없이 전쟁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 치욕과 절망이 지금의 포방부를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던 화력 부족 증후군이라는 말이 농담처럼 들렸지만 실제로는 치욕의 기억이 낳은 전략적 트라우마였습니다. 한 병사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진짜로 항상 배고파요. 화력이요. 그 말이 농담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그의 눈빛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말 속엔 다시는 도망치지 않겠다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교육도 이와 비슷한 맥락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받는 수능 훈련, 전쟁에 비유되는 입시 환경, 초등학교부터 시작되는 집단 행동 훈련까지 모든 국민이 태어날 때부터 전투적 환경에 익숙해지는 사회였습니다. 국민의 전체적인 생존 능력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총과 미사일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국민성과 끝없이 준비하는 시스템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며칠은 조용했습니다. 특별한 사건도 없었고 훈련 일정도 끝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그 어느 때보다도 복잡했습니다. 수십 개의 키워드, 수백 개의 문장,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향한 새로운 인식의 파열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책상 앞에 한 장의 메모를 꺼내 놓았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이스라엘을 떠날 때 적어 놓았던 첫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시 국가다. 미국의 안보망에 의존하고 있으며 북한 위협에 쉽게 흔들릴 수 있다. 이 문장을 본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안보 보고서를 작성해온 저였지만 이렇게나 엉터리였던 분석은 처음이었습니다. 한국은 전시 국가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전쟁에 대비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에 모든 걸 준비해 놓은 나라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군대와 정부를 넘어서 국민 전체가 공유하는 집단적 전략이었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날 저는 서울 시내를 혼자 걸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또 발사했다는 뉴스가 있었지만 역시나 아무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카페에서는 사람들이 웃고 있었고 지하철에서는 학생들이 시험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 나라는 두려움을 극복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두려움을 품고 사는 법을 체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위험 앞에서 감정을 흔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 있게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도와주지 않아도 된다. 우리는 해낸다는 태도로 움직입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온 후 저는 유럽 안보 포럼에서 한국에 대한 분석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프랑스, 독일, 영국, 미국, 심지어 일본과 중국의 관계자들까지 참석해 있었습니다. 발표 중 한 프랑스 학자가 이렇게 묻더군요. 코엔 씨, 당신은 대한민국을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동맹국? 전략 파트너? 생존국? 저는 잠시 침묵한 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독립적인 전략국가입니다. 도와달라 하지 않아서 도와준 적 없는 국가들이 이제 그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제 선택받는 나라가 아니라 선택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말에 회의장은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반박하지 않았고 몇몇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저는 마지막으로 한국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방문자가 아닌 배움의 자세로 돌아간 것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저는 여전히 조용히 흐르는 질서와 빠르게 움직이는 시스템, 무표정하지만 단단한 시민들의 얼굴에서 이 나라가 진짜 강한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 노인 자원봉사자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외환위기 때 자영업을 접고 봉사활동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셨습니까? 라는 제 질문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라가 무너지면 내가 사는 동네도 무너집니다. 내가 버텨야 내 옆 사람도 살아요. 누가 해줄까요? 우리가 해야죠. 그 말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강렬한 문장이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단 한 번도 외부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부를 단련하며 다시는 당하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움직여왔습니다. 지금 한국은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선택한 자립과 준비, 그리고 국민 전체가 공유하는 생존 철학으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의 세계는 물리적 화력만이 아닌 속도와 구조, 그리고 준비된 평온이 지배할 시대로 갈 것입니다. 그 기준에서 한국은 이미 선도국입니다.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쉽게 건드릴 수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이 말, 이제는 저도 함께 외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오늘의 사연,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기에 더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나라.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가 먼저 손을 내미는 나라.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이야기였습니다. 전쟁도, 외교도, 경제 위기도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내며 강해서 살아남은 게 아니라 살아남아서 강해진 진짜 전략 국가로 성장한 한국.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놀라운 이야기 더 많은 분들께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실시간 감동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감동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